그렇게 쳐다보지 마, 어? 너는 저녁 내내 이 펭귄 양복 입은 새끼랑 놀아났잖아. 너 설마 셋이 한번 해보길 바라는 거야?
그렇게라도 함께할 수 있단다.
한 좀 빼줘.
도대체 나한테 어떤 이해를 바라는 건데?
존중. 각자 자유에 대한 존중. 그 어떤 거짓말이나 척할 필요 없이. 에이, 난 내 방식대로 널 사랑해. 난 너와 함께 살기를 원하지만 가끔은 좀 다른 사람이 있을 수도 있다는 것 좀 이해 좀 해달라고. 네 앞에서 얘기하지도 않을 거고 티내지도 않을 거야. 하지만 나한테 물어보잖아. 내가 솔직하게 얘기할게. 정말로 너한테 상처 주고 싶지 않아. 하지만 나에 대해서 알고 싶은 게 있으면 그 어떤 것도 숨기지 않을게.
자, 이건 점수를 줘야 돼. 행크한테 사랑한다고 말했잖아. 보너스 점수 줘야지.
전화로 한 게 아니잖아.
전화기만 안 썼을 뿐이잖아.
그건 점수 못 받아.
5점 줘야 돼.
전화기를 안 썼으니까 망할 점수 못 받는다고.
행! 널 위한 전화야. 제발 좀 받아줄래?
1점.
아니에요.
2점.
난 래리야.
2점 더.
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사랑해.
5점 보너스.
내가 노력해볼게. 나도.
얘들아, 총점 10점이야, 10점. 박수!
내가 이겼어!
제법 화려한 피날레였어.